영광스럽게 바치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저의 영명축일이었습니다. 세례자 요한 많은 기도와 많은 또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공지사항, 기타 공지사항에 삼성구역 5반장의 김종숙 아가다 자매님이 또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성령 세미나가 이제 이번 목요일 7월 4일 목요일로 마치게 되는데 마지막 가르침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아세례가 7월 6일 이번 토요일 오후 5시 반에 있겠고요. 환자 공성체는 7월 12일 금요일 날 있습니다. 그 전에 7월 5일 날 이번 돌아오는 금요일 날은 교구에서 서품식이 있습니다. 외국에서 오랫동안 공부하다가 좀 늦게 사제서품을 받습니다. 이번 7월 5일 오후 2시에 답동성당에서 있습니다. 또 시간 되신 분들 함께 할 수 있겠습니다. 가톨릭 성서 모임 성경 공부 원하시는 분들 창세기반이 수요일 전 8시에 있지요. 그 다음에 탈출기 요한반, 이사야 반이 있습니다. 문의 전화하셔서 많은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연수 경찰서 미사가 있고요. 본당 청소, 이마트 영수증, 하절기 미사 복장 조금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소매가 없는 옷이나 또 너무 짧은 반바지, 또 치마, 또 운동복, 슬리퍼는 미사 복장으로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좀 단정한, 좀 여름이고 덥지만 단정한 차림으로 미사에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역 모임 안내 시간과 요일 시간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본당 20주년 기념사업을 위한 신자 모금 많은 분들이 함께 계시고요. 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전임교우 김광만 요셉 가정이 금호구에 오셨습니다. 또 김민환 루도비코 가정이 기타구에 오셨고요. 우인숙 비비안나 가정이 한양 구역으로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 결의반에 또 많이 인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정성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또 우리 새영사 축하드리고요. 아주 기쁘게 신앙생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매 미사 때, 미사 후에 저 지하에서 식당에서 국수를 이렇게 여러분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주 맛있는 국수를 준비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1시니까 이제 얼마나 시작하시겠습니까? 가지 마시고요. 밑에 내려가셔서 국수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봉헌하고 받아 모으신 거룩한 성체가 새로운 생명의 원천이 되게 하시고 저희가 사랑으로 주님과 하나 되어 길이 남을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파견성가는 205번입니다.